쭉 올라간다. 그때 다리 벌려.
에? 다리를 왜 벌려요, 감독님? 웃겨요.
진짜 하는 거야.
어, 알았어. 그 대신 네가 좀, 네가 감독님 스타일로 좀 알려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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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다리 올려.
야! 야!
뭐?
너 미쳤어?
뭐가?
공만 하지 안 해도 너무 어떡해!
야, 한 방에 가, 감독님 오면 이거 당연히 시킨다니까.
아, 감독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무슨 오케이입니까, 감독님?
아, 이 정도 오케이지 왜요, 뭐.
아, 너무 약하잖아요, 에로 부분이. 장르가 에로틱 공포인데 무슨 오일 마사지하고 끝나면 이게 무슨 자극이 안 될 거 아닙니까?
아 대본대로 했잖아요.
야, 대본대로 하는 게 연기야, 그게? 아니, 곽현화랑 사겨요?
사기 뭔 사기야, 지금 시나리오 있는 대로 충실히 하고 있는데.
아, 시나리오 있는 대로만 해달라는데 시나리오 있는 대로 안 하니까 그러는 거 아니에요? 원래 의도대로 찍어달라고요. 시나리오 있는 대로만. 시나리오 있어요.
있는 대로 찍었는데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도대체 지금. 하여튼 그러면 당신 맘대로 자르고 알아서 하라고. 나 감독 조합에 얘기할 거야. 아이씨.
내려. 아, 무슨 메이킹을 불러요. 감독님 이런 거 싫어하는데.
봉 감독님, 봉 감독님!
봉 감독님!
제가 감독님 그 마사 있잖아요.
잡았어요.
맛있는 그리고 사랑.
아,
이번에 저랑 같이 작품 하나 하시죠, 감독님. 예.
아 잠깐만, 잠깐만.
예, 예, 예,
이거 저 뭐야? 이거 메이저야, 메이저?
예. 매점 가서 말씀하시죠, 일단. 예.
아, 메이저냐고.
예, 매점 가서 메이저예요. 예, 메이저 영화입니다. 저예산 영화라 그렇게 많이 챙겨드릴 수는 없는데요. 오늘 중으로 세 장 입금해드릴게요. 감독님 엔딩 크레딧에 연출 봉만대 감독 올라가고, 감독님 끝나고 세 장 더.
아, 그러니까 에로씬만 찍어달라. 어차피 임 감독은 다 찍었으니까.
발리 아시죠? 발리. 발리 옆에 롬복이라는 섬이 있어요. 밑엔가 옆엔가. 거기서 지금 스태프들이랑 배우들이랑 다 지금 감독님 오시기만을 기다리거든요.
이 대표 말 듣고 이렇게 순순히 물러나면 안 된다니까요. 안녕하세요. 해변의 광기에서 변절자 역을 맡은 성은입니다. 가수로서 어, 연기에 대해서 많이 목말랐었는데
야, 메이킹!
얍!
이렇게
야!
얍!
너 여기서 이런 걸.
아니 사실 봉 감독 보면 저 에로 배우밖에 더 되겠어요? 이 대표랑 봉 감독이랑 손잡고 감독님 만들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진짜. 여기서 이렇게 포기하면 안 된다고요.
그래. 아, 나 안 가. 내가 감독이니까 끝까지 있을게. 됐어?
선우 형!
아, 진짜 멀다.
감독님!
오, 현수야. 어? 유리 씨. 야, 반가워요.
유리.
진짜 내가 만나보고 싶었는데.
성은이에요.
응?
성은 성은.
유리 맞는데?
유리 유리.
아.
임 감독님! 아이 감독님. 응. 봉 감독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봉만대입니다. 에로 장면만 찍으러 왔기 때문에 사실은 임 감독님이 도움을 받았으면 받았지, 사실 뭐 임 감독님 작품에 어떤 누를 끼치는 건 아니니까.
야, 근데 가면 갈수록 이 꼬라지 보니까 내가 진짜 마음 놓게 된다니까 이거. 야, 있잖아. 사실은 일주일 후에 우리 대표님이 여기 온대.
음.
그래가지고 한 일주일 동안 여기서 그냥 놀다 간다 생각하고 그냥 있으면 될 것 같아.
내가 진짜 기획사 잘못 만나갖고 얼마나 고생했어. 나 일만 하고 돈 한 푼 못 받고.
야, 역시 여배우는 소속사를 잘 만나야 돼.
그러니까.
뭐, 저 뭐야?
<laughs> 쟤 뭐야?
이 더운 날에 뭐 하는 거야? 왜 저러고 있는 거야?
파카 뭐니 여기 이 날씨에.
되게 웃긴다. 어떻게 파카를 입고 왔지?
이게 날씨가 더...
빨리 가서 옷 갈아입어.
저 그냥 입고 있으면 안 돼요?
진짜 안 더워?
롬복이 이렇게 더운 데인지 몰랐어요.
봉만대 영화가 아니니까. 예? 에로씬 고기만 살짝 스케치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감독님이 편집권이 있는데 감독님이 마음에 안 들면 편집 다 해버리면 되잖아요. 예? 화내지 마시고 여기 저기 숙소 올라갈 방키 여기 방키.
새 감독님 오셨다고 방도 바꾸고 권력 이동하고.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감독님.
누구세요?
제 이름이 봉만대입니다.
근데 봉씨면 봉준호 감독이랑 친척이에요?
네? 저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그 남들이 그래요. 에로 거장 봉만대.
에로 거장은 이대근 아니에요? 아, 감독님 잘생기셨다. 요즘엔 인물로 감독하나 봐요. 그럼 저 쉬어도 되죠?
알겠습니다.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시차 적응이요?
네.
한국하고 한 시간밖에 차이 안 나는데?
네, 그래서 한 시간 더 자려고요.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재촬영한다고 대역을 데리고 왔다니까요.
뭐? 대역?
가슴 깔려고.
가슴을?
아, 나 진짜 쌈마이 될 것 같아. 빨리 와요.
알았어, 갈게. 절대 가지 마.
알았어요.
오빠, 오빠, 오빠. 봉 감독님 원래 이렇게 좀 재수가 없어요?
그래도 얼굴은 잘생기지 않았어?
무슨 영화를 얼굴로 찍냐?
어, 얼굴로 영화 찍어. 나 옛날에 아는 감독이 진짜 영화 찍는 사람 있었거든? 근데 얼굴이 진짜 생겼어.
아야, 말도 안 돼. 얼굴 어떻게 생겨?
아, 진짜.
너 뒷담화하는 영화 치고 잘 된 영화 한 편도 못 봤습니다.
자, 자. 봉만대 감독님이 도착하셨습니다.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단지 이제 에로틱 호러에 대해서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 앞뒤가 좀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제가 좀 손을 봤다. 어쨌든 좀 끝까지 어, 저를 좀 믿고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내가 이따 이렇게 들어갈게. 이거 잡아봐. 현수 손. 그렇지. 키스하면서 계속 내려와. 내려와. 가슴을 싹 어루만져. 그랬다가 손이 안으로 들어간다. 펜 들어간다. 입술을, 아랫입술을 현수가 쭉 물어.
아! 아야. 왜? 아야, 진짜 이렇게 세게 물면 어떡해. 어, 아.
현수야.
네.
진짜로 마. 그 진짜 하지 말라니까. 야, 십 분간 쉬어.
어, 알았어. 그 대신 네가 좀, 네가 감독님 스타일로 좀 알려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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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어.
달랑말랑 달랑말랑 하다가 혀 들어와. 느껴, 느껴. 어, 이렇게 가는 거야. 어.
야! 야! 너 미쳤어?
뭐가?
겁나지 안 해도 너무 어떡해.
야, 한 방에 가.
야, 비켜. 아!
어, 개그 바닥에서 출렁야로 떠가지고.
뭐? 번지 점프하다? 야, 잠깐 그만 오래 봐.
작품이라도 있냐?
번지 팔찌 차게 줄까?
무슨 일인데요? 저 지금 쇼핑 가야 되는데.
너 오늘 영화 포스터 촬영 있는 거 몰라? 야, 너 주인공이야. 네가 우리 영화 포스터 메인이야.
아니, 무슨 제가 주인공이에요. 판이도 있고 뭐 현아도 있는데.
야, 판이랑 현아는 겉절이지. 네가 오늘 영화 포스터의 주인공. 어, 오셨다, 오셨다. 잠깐.
어. 살짝 웃고. 다리 살짝 벌리고, 다리. 다리 살짝.
너무 야한 거 아니에요?
이게 뭐 하는 거야?
아이, 오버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아, 포스터 촬영하는 거야, 감독님.
네?
뭐야, 너?
너 임마 이거 포스터 아니야. 포스터를 누가 이런 데서 찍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야! 아, 올라가서 말씀하시자고요.
Where is your boss? I want to speak to your boss, alright?
노떨.
지금 비자가 없다고 연락을 받았다고
Yeah.
비자 안 했어?
지금 비자 없으면 다 연행될 거라 그러는데요?
뭐? 진짜?
Okay, where is your passport? Okay, where
신고를 누가 있는? 신고를 누가 있어? 뭐 누가?
So, so who gave you the call?
Impersonal ladies.
Who? 뭐라는 거야?
Impersonal ladies.
임필성 lady?
Yes.
임, 임필, 임필성?
Yes, Impersonal call me.
임필성 감독님?
떼돈 들어가 떼놓아 씨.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거 처음부터 다시 찍을 거죠? 저 스마트폰으로 찍어요, 그러면. 이걸로 찍을 수 있어요. 이걸로 합시다.
근데 아니 제가 궁금한 거는 그 대형 극장 사이즈로 봤을 때 안 깨지겠냐라는 게 저는 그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아, 이건 지금 빔이 좀 약해서 그렇고요.
네.
실제 화면에서 봐도 예, 그렇습니다.
안 깨진다? 어, 그럼 뭐 문제 없네.
큰일 났어.
뭐야 또.
소미 언니가 없어졌어.
봉 감독님, 이제야 진정한 예술가를 만난 것 같아요. 사랑에 빠졌어요. 안녕. 미치. 그리고 롬복이 이렇게 더운 줄 몰랐어요. 아니야 이거. 뭐 하나 해결되면 하나 지랄하고 하나 해결되면 하나 지랄하고. 아, 나 씨. 아, 나 미치.
우리 곽현아를 떡배우로 만들어? 가슴을 까?
아, 현아 대역 배우 가면 누가 찍냐. 아.
야! 감히 내 배우를 함부로 벗겨?
아니야, 아이, 그렇게 안 벗겨. 뭘 벗겨, 벗긴데.
야, 조용히 해. 하자, 형아, 하자!
안 벗겨, 벗긴데.
와!
야, 야, 현아.
대표님!
성훈아, 어, 현아 대신 성훈이 너가 그 역할을 하면 어떨까?
현아 역할을?
아, 우리 여기 인사 나누세요. 여기 투자 배급사 양 대표님이시랑 김 이사님이세요. 복만대 감독. 예.
예.
<laughs> 그럼 어떻게 그 얘기를 대표님이 직접 하실래요? 어떻게? 투자 배급사에서는 이제 그 아직 우리나라는 에로틱 호러가 좀 정서에 안 맞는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나 봐요. 그래서 십구 금으로 가기에는 좀 위험하지 않겠냐. 아, 이제 극장도 많이 걸어야 되는데 십구 금 하면 관객 동원이 좀 적잖아요. 그래서 이제 십오 세로 임필성 감독 찍은 버전으로 이번에 해변의 광기가.
어? 니들이 에로를 알아? 많이 밝혀서 잘 먹고 살아.
아, 감사합니다.
그래.
Thank you, brother.
야, 이게, 야, 이게 꼭, 이게 꽁 먹고 알 먹고야.
Thank you, brother.
어? 야, 롬복 촬영 한번 가가지고 영화 건졌지, 다큐멘터리 영화 건졌지, 애들 화보 건졌지.
우리 잘하면 깐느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베니스 준비해.